안녕하세요, 호치민입니다. 아, <laughs> 오늘 떤민시장 사 일차. <laughs> 아, 이 시장이 정들겠어. 어, 오늘 시장 사 일차인데 오늘 대박 난 것 같아요. 오늘 시장에 사람 진짜 많습니다. 아, 이게 일요일날 사람이 많네요. 일요일날 와야 되는구나. 아, 나 이 아가씨 작업 치러 왔는데, 작업 치러, 이게 좀 말이 이상하네. 하여튼 뭐 왔는데, 그, 오늘 사람 너무 많을 것 같은데. 어, 아가씨가, 아가씨가 저기, 저기 있는데, 아가씨가 있긴 있습니다. 있는데, 잠깐 인터뷰 보더라. 네, 딴, 딴 돈이 있나? 돈이 없네, 있네. 어, 하나, 아, 아, 멋져. 아, 이게, 이게 짠가, 짠다고 같은데. 오늘은 조금 다른 거를, 예, 사갈까 싶습니다. 어, 어. 이, 이 집이 뭘 정확히 파는지 모르겠네. 뭐 많이 파는 것 같은데. 뭐 과일도 팔고, 뭐, 저기, 약재도 파는 것 같습니다. 약재도 팔고, 예, 뭐 밥도 팔고, <laughs> 생강도 팔고, 감자, 뭐 많이 파네. <laughs> 아, 뭘 사가야 되나? 어이, 강아지. 야, 오늘 사람 엄청 많네요. 오늘 사람 엄청 많아요. 아하, 남자친구인가요? <laughs> 아, 아하, 이거 남자친구 가게인데. 아, 여기, 여기 장사 잘 되네요. 여기 장사 잘 돼. 아, 아, hai cái, hai cái. 아, 아, bốn mươi à?
Mười hai.
아, mười hai, mười hai. Mười hai? Mười hai?
Mười hai.
Mười hai?
Hai ngàn.
Mười hai? Bốn mươi à, mười hai? 어.
Đây.
아, mười hai. 야, 야.
Rồi, thank you.
어, cảm ơn, cảm ơn. 예.
Ăn gì chị ơi?
오늘 일단 지금 후퇴하는데, 아, <laughs> 아, 이 남자친구가 있어가지고, 아이씨, 남자친구가 내 음료수 하는데 지금 남자친구 음료수 주는 바람에, 아이씨, 세됐어, 세됐어. 아, 아, 쉽지 않네, 이거. <laughs> 아, 내일을 기약해 보겠습니다. 오늘 또 확실하게 또 물어볼 때까지는 포기할 수 있나? 아, 아씨, 물어볼 거랬나? 아, 아, 좀 아쉽네, 오늘. 아, 오늘 근데 잘 나왔어요. 오늘 시장가가, 아, 오늘 시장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 어, 아, 이 고기 와요. 이 고기 장난 아니네. 아, 모자 좀 쓰고 가자. 모자 좀 쓰고 가야 될 것 같아. 아, 이 고기 안 하고. 오늘 시장가 대박입니다. 와, 오늘 완전 뭐,
Có giặt đồ, có lồn gà, cà phê.
오늘 시장가 대박입니다.
Tài mấy chị ơi, đập nước đá vắt dừa cái mười ngàn.
와, 오늘 대박인데. 오늘 한 바퀴 둘러봅시다. 오늘 뭐, 그림이 괜찮네요. 킬러다, 킬러. 시장 아가씨 킬러 되겠네, 이러다가. <laughs> 킬러긴 킬러인데 좀 어설프죠. <laughs> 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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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 아, 엠아이, Em ơi, em ơi, cái này, ờ, cái này, ờ, cái này, ờ, ờ, bao nhiêu?
Một trăm.
Ờ, mấy?
Một trăm.
Một trăm. À,
Nửa ký.
à, một trăm. <laughs> Sorry, sorry. Wow, một trăm. <laughs> 네, 저 아저씨 근데 좀 귀엽게 생겼네. 와우. 아, 난 저게 뻥튀기, 아이고, 뻥튀기인 줄 알고 살라 했더니 뻥튀기가 아니고 저게 뭡니까? 은행, 은행 뭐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은행, 은행 뭐라 그러죠? 하여튼 은행 그 알맹이. 예, 그거 같은데. 와, 모짬이랍니다, 모짬. 그렇게 비싸네. 모짬이면 오천 원인데. 어, 이 아줌마, 이 아줌마 날 쳤어. 아, 씨. 오토바이로 날 또 쳤어. 아, 이어서 오토바이 두 번 사고, 사고 당하네. 야, 오늘, 오늘, 오늘 진짜 그림 좋네, 그림 좋아. 야, 오늘 그림 나온다. 오늘 진짜 진정한 시장의 그림이 나오네. 와, 섹시한 아가씨들 안 지나다니나? 아, 섹시한 아가씨들 찍어야 되는데. 알았어, 이거. 아, 저렇게, 오늘 음료수 두 개 다 샀는데. 아, <laughs> 허방 되었구나. 아, 아, 오늘, 오늘 대박이네, 대박. 야, 이거, 남자친구 같네요. 남자친구 같아. 제가 그 가게를 지금 또, 아이고, 지나가고 있는데, 예. 아, 이거, 전에 두 번 올 때는 안 보이더니, <laughs> 오늘 딱 보이네. 오늘 일요일이라 쉬는 날이라서 있나? 예. 아따, 정신이 하나도 없네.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어.
일단 한 바퀴 둘러보고, 예, 왔습니다. 왔고, 아, 씨, 오늘 또 진도를 못 뺐어요. 못 뺐고, 아, 오늘, 아, 남자친구가 있고, 지금 시간대가 좀 안 좋네. 와, 지금 시간대 사람 진짜 많고 완전 대박이네. 아, 아, 내일을 또 기약하면서 <laughs> 물러나겠습니다. 아, 이런 제기랄 쓸데없는 것만 쫄라샀네. 와, 차 좋다. 예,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Have a good day.